다 힘들더라고. 이렇게 먹으러 가는 게 그나마 낫지. 안 먹으라고 계속 앞에서 막 기다려.
어, 그렇지. 환자님 것도 다 마찬가지. 응.
다시 오셔서 접수하세요.
어제 여행 갈 때 수납 준비 안 했나?
수납 아니면 뭐 중간에 예약 변경하시거나 했겠지 뭐. 수납이 안 돼 있어요.
하시고 이쪽으로 다시 오세요.
네.
그리고
오늘 무릎 정도 되거든요,
네. 이날 예.
심장, 심장, 가슴. 네. 거기서 물어보시면 돼요. 예. 아니, 차로 해야지.
이거는 토큰 추가하고 메뉴를 보시기 편한 거는 아마 이 키오스크가 메뉴 보시기 편하실
아, 그 이걸로 할게요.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버섯 따로 넣었어요?
네.
맛있게 드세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지하철 이 호선 강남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논현.
맛있겠다. 음, 음.
어, 없어? 그래도?
응, 응. 맛있다.
뭐 먹까? 라자냐? 뇨끼.
과제 페스티벌 맛있을 것 같아. 먹어보고 맛있으면 사자.
그래.
이렇게 같이 말씀해 주세요.
네.
시간이 없어가지고.
먹어보자.
자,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아니면 저녁에 거기 갈래? 거기 청담에도 있던데.
먹어보자. 소스, 소스랑 같이 먹으라고? 아, 노른자, 노른자.
노른자 아까 어떻게 하래?
터트려서 뭐 찍어 먹으라는 것 같던데. 음.
진짜 맛있다?
맛있어. 어, 뜨거. 뜨거워. 음. 대파 크림치즈?
크림치즈 먹게.
감사합니다.
진아 이거. 진아.
이거 귀여운데? 빨간색?
귀엽다.
음. 딱 맞네, 사이즈. 약간 크나? 아, 괜찮지.
근데 이제 손신발 너무 짱박게 사는 거 싫고.
뭐가 나?
삼칠인데
뭐가 예뻐? 아, 이거는 잘 모르겠네.
이게 양가죽인 것 같은데?
레드 일칠오?
아, 애플 마우스 산다고 하면서 떡꼬치 같은 거 아니야?
나, 어, 떡볶이 좋아하거든.
음, 맛있다.
음, 맛있어. 음, 이 맛도 궁금하다.
얘 꼬마 김밥에 약간 오뎅이 되게 많이 들어있어.
음. 맛있어. 잘 시켰네.
내가 아까 그 번호 봐봐. 삼오 뭐 적혀 있잖아, 위에. 삼오칠오로 시작된.
잠시만요.
우리 열차는 십오 시 십일 분에 대전 동대구역을 경유하여 포항, 진주로 가는 복합열차입니다. 열차 일 호차에서 팔 호차는 진주행 이백팔십삼 열차이며 십일 호차.
버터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버터 이리 와봐, 빨리 가자. 버터 이게 누구야?
반대 좌회전입니다. 이 경로를 다시 탑승합니다.
나영아! 나영! 여기! 여기, 여기! 앞에, 앞에, 옆에. <laughs> 버터! 이게 누구지? <laughs> 알아보다니, 자식. <laughs> 여기 어디야, 버터야?